아쿠스타나이트. 수고했어. 이번에도 폭주 메가진화를 무사히 진정시킬 수 있어서 그건 그렇고 정말 힘든 일이라니까. 아무리 폭주 메가진화 때문에 포켓몬 괴로운 건라고 하지만 그런 격렬한 공격을 퍼붓다니. 피하려고 막 움직였더니 배가 고파진 거 있지? 혹시 전부 카페가 꾸민 <laughs> 음모인 거 아니야? 그럴 리 없나? 가능성이 있을 리가. 타니한테 온 연락이지? 그럼 호텔 제트로 돌아가서 보러 가자. 이번에도 폭주 메가진화를 모두 진정시켰네. 향씨가 평소와 같지 아닌 평소 이상으로 활약해준 덕분이에요. 내가 MZ단에 있어서 정말 다행이라니까. AZC 왜 그러느냐? 가르쳐주셨으면 하는 게 있어요. 최강의 메가진화 술사라는 건 구체적으로 어떤 트레이너를 말하는 건가요? 그것은 플레이테가 정하는 거란다. 그 무슨 소리예요? 플레이테가 진가에 발휘하려면 최강의 메가진화 술사가 필요하기 때문이지. 그건 그렇고 매번 폭주 메가진화를 진정시켜주셔서 고맙다. 플레이테가 정한다는 건 알겠는데 어떤 부분을 보고 선택한다는 거예요? 포켓몬 트레이너로서 믿을 수 있는 사람 아닐까? 그렇다면 해양씨가 제격이네요. 왜 그렇게 되는데? 뭐요? 실루엣만 지켰어. 승급전에 대해 안내드립니다. 랭크 B. 당신의 승급전 자리가 정해졌습니다. 트레이너 그리. 승리한 트레이너는 A랭크로 승급하게 됩니다. 드디어 때가 되었네요. A랭크가 눈앞이네. ZA 로얄의 정상권이 얼마 안 남았어. 고마웠는데 그리라는 사람은 대체 누구야? B랭크인데도 얼굴이 알려지지 않는 모양이네요. 일상생활에 징함이 생기지 않도록 얼굴을 공개하지 않는 사람들도 있어. 그래도 되는 거야? 가명이나 닉네임으로 가는 트레이너도 있고. 그건 그렇긴 하지. 그럼 승급전을 어떻게 신청하죠? 상대의 신청을 기다린다든지? 평소 같으면 그러겠지만 우리는 타워권도 해결해야 되니까 상대 연락을 기다리고 있을 수만 없어. 역시 그 방법밖에 없겠지. 대전 상당히 그에 대한 정보를 모르 핸섬하우스로 가보자. A랭크가 되기 위한 승부의 시작이네. 가명으로 참가라. 역시 세상엔 다양한 사람들이 있네요. 최강의 메가진화 술사. 원래대로는 내가 짊어져야 하는 역할이거든. 몸이 많이 안 좋으시구만. 큰일이야. 제 휠거가 도로에서 폭주하고 있어요. 이제 내버렸다고 하는 사람이나 포켓몬과 부딪힐지도 몰라요. 부탁해요. 배틀로 제 휠구를 멈춰주세요. 아이고, 깜짝 놀란 거 봐.
어디까지 갔어? 붕붕. 붕붕. 다재야, 드디어 오셨구나. 도로 한복해서 휠구를 폭주하게 되다니 대체 무슨 속셈이시죠? 화가 많이 난 모양이에요. 야생 포켓몬과 공생을 위해 와일드존 철폐를 꿈꾸는 저스티스회입니다. 휠과 도로 한복판에 폭주하도록 유도해서 포켓몬의 위험성을 어필한 방식으로 저스티스회를 부정하려는 거 아닙니까? 그렇게까지 할 건 아닌데. 제 휠과 갑자기 크게 회전해서 멋대로 폭주했을 뿐이라고요. 저스티스를 부정할 생각은 눈구멍도 없다니까요. 고의가 아니라도 포켓몬이 위험한 일을 하게 두는 건 저에게 해를 끼치는 행위. 이번 기회에 우리 저스티스회에서 똑똑히 가르쳐드리겠습니다. 가르쳐주신다고요? 아프거나 무서운 건 사양인데요. 먼저 자신의 포켓몬에 대해 자세히 알 것. 휠구는 의외로 공격적이라서 유사시에 고속으로 회전해서 몸통박치를 합니다. 로열 랭크가 높다면 포켓몬인 트레이너인 자신을 따르시지만 만약 그러지 않다면 휠구를 자력으로 저지할 수 있게 저스티스회에서 단련하시는 겁니다. 그럼 이만 실례하겠습니다. 예, 예. 의외로 멀쩡한 지식을 주잖아. 그 시로씨 밑에서 수행을 해야 될까요? 그것도 싫은데 어쩌죠? 너도 근육내가 돼버릴 거야. 호박에 대한 새로운 사실이 밝혀져서 마녀들 사이에서 한바탕 난리가 났어요. 새로운 사실이요? 호박이는 크기에 따라 작은 사이즈, 보통 사이즈, 큰 사이즈, 특대 사이즈로 분류됐었는데요. 아니 글쎄, 그저 사이즈만 차이가 나는 게 아니라 각각의 다른 종류의 포켓몬이었다는 사실이 밝혀진 거예요. 그래서 새로 붙은 이름이 소가종, 중가종, 대가종, 특대가종이에요. 다른 종류라기에는 뭔가 품종 이름처럼 들리긴 하지만 말이죠. 정말 종류부터 다른 포켓몬인지 궁금해서 사이즈별로 호박이를 모으고 있는데요. 가장 큰 사이즈의 특대가종은 아직 발견하지 못한 상태예요. 특대가종 호박이는 15번 와일드존에서 밤에 모습을 드러낸다고 해요. 부탁드려요. 특대가종 호박이를 잡으면 제게 양보해주세요. 특대가종 호박이는 이 아이들보다 크다고 해요. 호박이를 몇 마리 잡긴 했었는데 한 가지 더 부탁드리고 싶은데 우두머리는 데려오지 말아주세요. 아, 원래 사이즈를 알 수 없으니까요. 이거인 것 같은데? 얘는 작은 거, 이것도 작은 거.
아, 그냥 대놓고 알 수 있네. 확실히 크구만. 특대과정 호박이. 이 커다란 몸을 기가 사이즈의 영혼을 저 세상으로 옮기다니 정말 mysterious. 닮았지만 사이즈가 이 정도로 다른 종류의 포켓몬이라는 게 납득이 되네요. 죄송해요. 솔직히 잘 모르겠네요. 사이즈에 압도되어서 그만 납득이 간다고 말해버렸어요. 이 사이즈에 걸맞게 저도 영혼을 크게 키우겠어요. 특대한 호박이를 주셔서 정말 감사해요. 잘가 호박이. 고스트타입 포켓몬의 약점은 고스트타입과 악타입. 이게 무슨 뜻인지 아시겠나요? 고스트타입끼리 승부에는 스피드가 승패를 좌우한다는 말이에요. 누가 더 고스트타입을 능숙하게 싸우는지 승부해보시지 않겠어요? 좋아. 그래서 지금이라도 만회할 방법을 준비해뒀다고요. 말 베로트. 안돼. 한 번 더 다시 진화. 얜 악 붙어서 고스트가 약점도 아니잖아. 저주의 부적?
제가 졌네요. 스피드에서 졌을 경우에 대비해서 저주의 부적 진흙에서 고스타입의 기술 위력을 올렸는데 역시 시로님과 무쿠님을 화해시킨 뛰어난 트레이너는 뭔가 다르네요. 헉! 방금 한계가 느껴지지 않았나요? 네? 느껴지지 않으세요? 이 옥삭하고 음침한 느낌. 설마 무쿠님의 샤칸델라가 조금 전에 발언에 화가 나서 제 영혼을 그런 거예요? 벌 받는 거 싫어요. 약간 잘못 말한 거예요. 영을 빨아들이는 건 참아주세요. 무섭네 샹델라. 헉, 오싹한 느낌이 사라졌어요. 무쿠님이 안 계신 곳에서도 시로님 이야기는 금기였나 보네요. 얼마나 싫어하는 거야 무쿠 시로를. 포켓몬에게 진흙에 하면 고스트타입의 위력이 올리는 저주의 부적을 드릴 테니 받아주세요. 난 포켓몬 승부도 예술적으로 하고 싶어. 이름 피날레. 싸운 자의 아름다움과 강인함 그리고 덧없음을 표현하고 싶다고나 할까? 무슨 뜻인지 모르겠다고? 나랑 싸워보면 알 수 있을 거야. 예술적으로 싸워보자. 눈이 너무 무서운데? 승부예요. 자, 예술적으로 싸워보자고. 피날레. 아, 설마 너 예술은 폭발이다 하냐? 진짜요? 진짜네! 정신 나간 거 아니야? 와, 어떻게 알고 기아고술로 바뀌었어? 아, 빠르네.
왜 마지막에는 자폭 같은 거 안 들고 있냐? 나머지 애들도 못 보긴 했지만. 고스네니까 바로 자폭 안 하는 거 봐. 자폭 대폭발, 생명 폭발, 코른이잖아! 이라고 외치는 스네이너의 승부를 통해 나와 내 포켓몬 늘 쫓아서 생명 깎아먹는 이러고 있네. 어쩔 필요 없어. 승부가 끝나면 바로 포켓몬 센터에 가고 있거든. 친밀도 개깎이겠다. 아름답게 쓰러지고 회복을 통해 강인해지는 것, 이게 바로 우리의 미략이야. 애들 너덜너덜한 것 같은데 자폭 주는 거 봐. 진짜 무서운 사람도 다 있다. 뭐냐? 뭐냐 오랜만이야. 오늘 무슨 일로 왔어? 내가 찾고 있는 사람은 최근 몇 년간 미래에 오는 사람을 대상으로 범위를 좁히고 있는 중이야. 고마워 마테리씨, 오늘은 다른 사람을 찾으러 왔어요. 다른 사람 구체적인 이야기를 들려줄래? 지금 찾고 있는 사람은 해양에서 다음 승급전 상대예요. 이름은? 그리요. 그리라. 이름은 알고 있어. Z-A 로열 상위 랭커지? 그 사람에 대한 정보를 알게 되면 위험한 일이 생길 수도 있는데 그래도 알고 싶어? 물론이죠. 그렇단 말이지. 좋아. 나를 이기면 가르쳐줄게. 밖으로 나가자. 왜요? 설마 그리가? 마테릭스의 실력은 진짜야. 산더미처럼 쌓인 조사 이름은 아니었어도 Z-A 로열의 상위 랭크 있을 실력이라고. 포켓몬 승부를 시작할까? 소중한 아저씨께 받은 소중한 파트너와 함께 이겼어. 칼라마네로 얘들아 가자. 소중한 아저씨에게 받은 칼라마네로. 아, 의미 없잖아요. 볼비. 잠깐만. 그럴 것 같아서. 냉동 펀치.
My friend잖아. 우리뿐만 아니야. 아저씨들과의 유대도 보여주겠어. My friend 칼라마네. 근데 난 무슨 깡으로 앞에서 보스를 메가지. 이겼으니 좋았어. 곤란하네. 아저씨 받았으면 혼나겠는걸. 혼내는 <laughs> 스타일은 아니잖아 둘 다. 너희들 플레이어는 알고 있니? 5년 전에 칼라우스 지방에서 소동을 일으켰던 집단이죠? 맞아. 그리고 그 집단의 보스가 플라델이야. 5년 전에 사라졌다고 들었는데 최근 F라는 이름으로 다시 모습을 드러냈어. 알고 있었구나. 정체불명의 포켓몬과 행동하고 있어서 독자적으로 조사해봤는데 결과적으로 F는 무고해 보였어. 오히려 미래를 위해 움직이는 것 같았달까? 뭐 그건 그렇다 치고 그 귀찮은 셀 줍는 작업하고 있잖아요. 나는 5년 전쯤에 플레이어단의 사람과 엮인 적이 있는데 그때 인연으로 알게 된 것이 있어. 플레이어단은 도식의 다음 세대를 이끌 사람을 교육하고 있었던 모양이야. 내가 했던 슈트 아르바이트와는 별도 노선으로 진행했던 것 같아. 그리고 그 교육을 받은 사람 중 한 명이야. 본명인지 codename인지는 모르겠지만. 그리는 어째서 ZA 로얄에 참가한 걸까? 어떤 목적이 있어서? 응, 그리야 그 주변에 조사해야 되지 않는 한 알 수 없겠지. 포켓몬 연구소 모미지씨라면 그리에 대해 조금은 알고 있지 않을까? 모미지씨요? 뭐 나는 알고 있지만. 왠지. 자세한 건 모미지씨한테 직접 들어봐. 내가 제공해줄 수 있는 정보는 여기까지야. 고마워요 마티에르씨. 난 따로 정보를 수집해볼게. 해양은 포켓몬 연구소에 가서 모미지씨와 이야기해봐.